안녕하세요. 아카이브입니다. 오늘은 천구백구십오 년 미국에서 발생한 가장 기이하고 충격적인 실종 사건 중 하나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사라진 건 유명인도 범죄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매일 아침 지역 주민들에게 뉴스를 전하던 한 방송 기자였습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 그녀 자신이 뉴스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사건은 오늘날까지도 단 한 조각의 확실한 증거 없이 미제로 남아있으며 사람들은 여전히 묻고 있습니다. 조디 후사인트루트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이십칠일 아이오와주 메이슨시티. 조디는 지역 방송국 케이아이엠티에서 아침 뉴스 앵커로 일하고 있었던 이십칠 세의 젊은 여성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그녀는 평소보다 늦게까지 출근하지 않았고 프로듀서가 이상함을 느껴 전화를 걸었습니다. 조디는 전화를 받고 곧 출근할게요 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결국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동료들은 불안함을 느끼고 경찰에 신고했고 곧 그녀의 아파트로 경찰이 출동했습니다. 아파트 주차장에서 발견된 이상한 흔적들. 조디의 차는 아파트 주차장에 그대로 있었지만 그 주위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바닥에 널브러진 개인 소지품, 다이어리, 하이힐, 자동차 열쇠. 바닥에 긁힌 자국과 마찰 흔적. 근처에선 누군가를 붙잡으려 몸부림친 흔적. 그리고 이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온데간데 없었습니다. 현장에는 피도 없었고 싸운 흔적도 미미했습니다. 하지만 명백한 건 그녀는 강제로 끌려갔다는 점이었습니다. 수사 시작하지만 단서 없음. 경찰은 즉시 수사에 착수했지만 사건은 이상하리만큼 단서 하나 남기지 않았습니다. 목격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씨씨티비도 없었습니다. 조디는 적도 없었고 특별한 갈등도 없었습니다. 그녀는 일과 사람을 사랑했던 친절하고 적극적인 성격의 방송 기자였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그녀를 노렸던 걸까요? 수상한 인물들, 스토커? 지인? 수사 과정에서 조디 주변의 몇몇 인물들이 의심을 받게 됩니다. 특히 한 남성 존 반시즈. 그는 조디와 가까운 사이였지만 조디가 사라지기 전부터 과도한 집착을 보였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디가 출연한 골프 대회에서 그녀를 몰래 촬영한 흔적. 그녀가 느낀 불편함을 주변에 토로했던 기록. 하지만 그의 집에서 어떤 증거도 발견되지 않았고 수사망은 점점 넓어졌지만 명확한 용의자는 단 한 명도 특정되지 않았습니다. 이상하게 맞춰지지 않는 퍼즐 조각들. 조디는 그 전날 밤 친구와 함께 골프 파티에 다녀왔고 특별한 이상 징후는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며칠 전 그녀는 동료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누군가 나를 지켜보는 것 같아. 그녀는 누군가에게 감시당하고 있다는 불안을 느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은 사라지기 바로 전날 밤 그녀의 다이어리에도 적혀 있었습니다. 사라진 뉴스 앵커, 그리고 끝나지 않은 의문. 지금까지 이 사건은 수차례 재조사되었고 이천이십 년대에 들어서는 디엔에이 기술과 데이터 분석을 통해 일부 새로운 제보도 등장했지만 조디는 여전히 찾지 못한 채 실종자 명단에만 이름이 남아 있습니다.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녀는 자발적으로 사라졌을까? 아니면 누군가에 의해 계획적으로 납치된 것일까? 만약 그날 아침 그녀가 단 몇 분만 일찍 나갔다면 결과는 달라졌을까? 이 사건은 단순한 실종이 아닙니다. 그녀는 자신의 목소리로 사람들에게 진실을 전달하던 기자였습니다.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녀 자신의 진실은 누구도 전달해주지 못했습니다. 조디후사인트루트. 그녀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누군가는 여전히 그 진실을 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녀는 어디로 사라진 걸까요? 누군가 그 진실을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아카이브는 항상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깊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카이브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